강원도 영월군 주천면에 있는 주천리는 칠십여 가구가 모여 사는 한적하고 평범한 농촌 마을이다. 그런데 마을 한켠에 시커멓게 타버린 조립식 건물이 눈에 띈다. 화재로 전소된 주천 동산교회다. 지난 구월 십육일 선물 받은 교회 새 간판을 설치하던 날, 간판 용접 중 튀어나온 불똥 하나가 교회 지붕의 용마루로 떨어졌고 이것이 예배당 전체를 집어삼키는 화마가 됐다. 그리고 한 달, 주천 동산교회는 잔해 정리 작업은 시작도 못한 채 교회는 화재 당시의 참혹한 현장을 그대로 기억하고 있었다. 예배를 드리던 장의자며 강대상, 크고 작은 집기들까지 모든 것이 다 잿더미로 변해버렸다. 화재 후 매일같이 예배당을 찾는 이기옥 목사. 잿더미 속에서는 탄식밖에 나오지 않는다.
아유, 아직도 냄새가 많이 나네.
이십오 년 전 이기옥 목사가 오직 기도와 눈물로 개척한 교회였다. 무엇보다 바로 얼마 전 온 성도가 힘을 모아 리모델링까지 마쳤기에 그 참담함과 상실감은 말로 형용할 수 없다.
이게 뭐 수복되는데 뭐 불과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다 소멸돼 버렸으니. 참.
예배당 곳곳엔 그동안 함께 해온 추억과 사연들로 가득하다.
이 리모델링을 잘했다고 우리 교회 나오지도 않는 성도님 남편분이 직접 손수 깎아가지고 예, 이제 갖다 걸어주신 거거든요. <laughs> 이런 거 보면 참 너무 허망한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면 예, 이십오 년 동안에 여기에서 있었던 모든 것이 그냥 한꺼번에 싹 타버린 것 같아요. 기분이.
온 청춘을 바쳐 이 지역 복음화를 위해 힘써온 지난 이십오 년. 매일같이 부르짖고 목 놓아 기도하던, 목숨처럼 지켜오던 이 성전에서의 지난 시간들이 이젠 다 사라져버린 것이다.
삼십 대 초반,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겠다는 기도 후 오게 된 주천동산교회. 우상숭배가 강한 마을 분위기 속에서도 이기옥 목사는 오직 복음 전파에 힘쓰며 한 영혼을 소중히 섬기는 마음으로 사역했다. 근 십 년을 한 명의 성도와 예배를 드리면서도 매일같이 마을 전도에 힘쓴 결과 이제 막 교회가 부흥되고 온 성도가 합심되려는 때에 난 화재라 그 안타까움이 더하고 있다. 조속한 교회 재건을 위해서는 화재를 낸 당사자에게 책임을 묻고 피해 보상을 받아 재건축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 하지만 이기옥 목사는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그 권리 또한 포기했다.
어, 지인이 시골교회지만 너무 은혜스럽고 그렇다고 해마다 기도하고 또 올라가고 그랬었어요. 어, 그러던 중에 교회 간판이 너무 낡았다고 그 간판을 좀 해주겠습니다 그러더라고. 그 양반도 이제 자기가 직접 하는 것이 아니고 업자한테 그걸 맡긴 거예요. 어, 업자한테 맡겼는데 그 업자한테 맡기는 그 이유가 그 양반도 이제 그 업자를 전도하기 위해서 계속 접촉점을 찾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었어요. 그 양반이 이제 와가지고 하다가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저희가 없더라고요. 뭐 우리만 생각한다면은 이 모든 배상을 당신이 하십시오라고 할 수도 있는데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양반도 그렇게 노력하고 저기 했는데 만약에 그것을 이 배상을 물린다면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영원히 이 복음의 문이 닫혀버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어, 보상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내가 묻지 않겠다고.
교회를 잃은 안타까움은 성도들도 매한가지. 틈만 나면 잿더미가 된 예배당 앞을 서성인다.
교회 걱정돼서 와보신 거예요?
<laughs> 오기는 와봐야 뭐 아무것도 뭐 또 안 되는 게 하루 한 번씩 와 뒤다보고 가고 그냥 그거지요 뭐.
처음에 이게 불난 거 좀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들은 게 아니라 제가 봤어요. 직접 보고 나니까 더 기가 막히지요 뭐.
아.
불날 때 그냥 막 불꽃 올라오고 할 때 봤기 때문에 너무 그냥 아유 뭐 말하고 말할 수가 없죠 뭐. 하나님이 더, 더 아름다운 교회를 주시려고 이렇게 또 태우셨는지도 모르고 생각하면 아우 너무 막 아득하고 그냥 그런. 목사님 오직하겠어요 <laughs> 저희들 그런데.
화재 뒤에도 이 목사 내외의 마을 전도는 쉼이 없다. 그런데
아유, 여기는 올라가지 마. 힘들어.
급성 신장염으로 십팔 년째 신장투석을 받고 있는 이기옥 목사의 건강이 화재 후 부쩍 안 좋아졌다.
뭐 하세요? 수술을 벌써 터는 거야? 어? 아주머니가 얼굴 안 보이니까 아프지. 이제 우리 휴지, 어, 휴지. 이게 다 타고 이거 조금 남았어. 어, 예, 예수 믿으시고 그리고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뭐 애들은 다 왔다 갔어요?
아버지 최고. 예.
아이고 참. 뭐라도 한 병 갖다 드렸어야 되는데.
다 왔다 갔어요.
우리가 이제 예수는 안 믿어도 가깝게 지내는 이웃집 우리 아주머니. 예. 너무 무리하지 말어. <clears throat> 예, 수고하세요.
우상 숭배가 강하고 강팍했던 이들이 이십 년 넘는 전도와 섬김에 이젠 이웃이 됐다.
아이고, 야채도 싸줘야 되는데 뭐 하겠어 거기서. 어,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이번에 불 다 타고 불 안 탄 거 유일하게 남은 거야.
아이고, 어. 아이고, 화수분을 참,
예, 예, 그냥 물 드시니까 집에서 쑥쑥 빼서 쓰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제 병원에 가 있었어요.
올라오시면 좀 들리셔요.
병원에
아,
그러니까
입원하고 있었어요.
그러셨구나.
그래서 몰랐어요.
그랬다 그러더만, 어,
그 인도하고 차도하고 사이 언덕 있잖아요.
예, 조그마한 거 언더. 거기서 또 다쳤구나.
아, 거기 헛, 헛디뎌가지고 이짝 이짝 다 나가고 그때 뭐 얼굴이 형편없었어요. 다 까고 뭐 꼬매고 이런 죽진 않고 얼른 죽어야 되는데.
아유, 주야. 예, 아, 뭐 드시, 어. 그래도 드시는 거 잘 드시면은 또 괜찮습니다. 야, 교회를 안 다니면 어떡하냐. 어, 교회를 좀 다녀야지. 이 지역의 인물.
어딜 가나 가족같이 친근하다.
꼬리, 그러면 꼬리를 잘라. 어, 건강하시 할머니는?
네네, 괜찮으세요.
음, 그래, 한번 놀러 오던지.
네.
교회를 나와 이놈아, 교회를.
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어,
우리 교회 지으면 우리 교회로 와잉?
네.
<laughs>
어, 네 뜻 이뤄라.
네,
어,
아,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그래, 잘, 아, 잘 지내.
아.
오늘은 컨디션이 더 안 좋다. 요즘 들어 전도 심방길에 이렇게 쉬어야 하는 시간이 부쩍 많아졌다.
조금씩만 드세요.
아이고, 먹다가 뭐 어떻게 튀겠지, 물.
많이 힘드신가 봐요, 목사님.
예, 이제 오늘 같은 날은, 병원에 갔다 온 날은 돌아다니면 허리가 아파가지고 예. 저긴데, 아휴, 갑시다 또.
힘드신데도 이렇게 나오셨어요?
아휴, 우리 뭐 목회자들이 하는 일이 이거 아니에요. 어, 죽으나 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복음 전하는 일이고, 또 우리가 여기에 파송된 것도 어떻게 보면은 해외로만 파송된 것이 선교사가 아니라 이 지역으로 우리가 파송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은 뭐 최대한 잘 해야죠. 어, 그게 또 우리의 일이고. 어.
이렇게 다니다가 쓰러지시면 어떡하시려고?
아이고, 쓰러지면 뭐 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잖아요. 어, 어떻게든지 인생 순교하기를 원하는데 주일에다가 쓰러지면은 뭐 설마 하나님께서 너는 길거리에서 부러졌으니까 나 모른다 하겠어요?
손이 부어가지고.
소명처럼 늘 붙잡았던 목회자의 삶. 비록 힘들고 좁은 길이라는 것을 알지만 이기옥 목사는 오늘도 이 길을 가고 있다. 이십오 년 전 이기옥 목사가 외양간을 고쳐 만든 사택. 사택은 언제나 아들 주찬군이 지키고 있다. 뇌병변 일 급으로 엄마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주찬군. 하지만 하나님이 이 가정에 주신 귀한 선물이다.
야, 이주차, 주차나, 주차나, 주차나. 엄마 좀 봐봐. 침 좀 닦게. 응, 너 쑥스럽지? <laughs>
주찬아, 아빠를 봐야지. 응?
그런데 오늘 이 목사의 컨디션이 사랑하는 아들을 바라보는 것조차 힘겨워 보인다.
목사님 지금 한 삼 개월 되신 것 같아요. 아픈 게. 예전에 신장 나빠질 때 이외에는 이렇게 아파본 게 지금 처음이거든요.
음.
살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맛있었어?
혈색도 너무 안 좋고.
밥을 안 먹어서 그래, 밥.
앉아있기도 힘들어 방으로 들어가 눕고 만다. 급성 신장염으로 십팔 년째 신장투석을 받으며 힘겹게 이어온 사역이었다. 그런데 예배당이 불타버렸으니 간신히 버텨오던 몸이 최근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
그전에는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제 불나기 전부터 몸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는데, 그리고 이제 이 불나면서 이제 심적인 이제 너무 걱정이 많이 했는가 봐. 겉으로는 맞는다겠는데도 일단 이게 불나고 나서부터 잠을 못 자요. 성도들한테 이럴수록 더 힘내시고 힘내고 그들에게 더 앞에 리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음, 그러지를 못하고 항상 이렇게 처져 있으니까, 음, 그래서 아유, 당신들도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되면서 내가 오히려 건강을 지키지 못하겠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해요, 그게.
이렇게 이기옥 목사가 약해질 때면 조경숙 사모가 묵묵히 힘이 되어준다.
일찍 하지 뭐.
남편 병수발에 장애를 가진 아들, 그리고 쉽지 않은 목회 환경에도 조경숙 사모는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고 무던히 이 목사의 사역을 돕고 있다. 어쩌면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기에 그 사랑의 힘이 이 목회를 버티게 한 힘이었으리라.
처음에는 좀 성도가 있, 이렇게 있었었는데 어떤 분은 목사님 말씀에 찔려서 자기가 생활이 실천이 안 된다고 나가신 분도 있었어요. 또 어떤 분은 멀다고 나가신 분도 있고, 낸 중에는 다 이제 젊은 사람들은 다 그냥 도시로 나가버리고 한 오 년 전까지만 해서도 할머니 혼자 있었어요. 그 할머니 한 분 모시고 저희가 목회를 한 거예요. <laughs> 그래도 전혀 정말 힘들지 않았어요. 할머니 한 분이어도 정말 힘들지 않았고, 또 할머니 한 분 그분이 완전 짠순이, 짠도, 짠순, 짠순이셨었는데 우리 교회에 오셔가지고 이게 이제 믿음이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변화되는데 그 모습을 우리 성도 백 명도 부럽지 않다고 그랬어요. 그 할머니 한 분 모시고도.
그렇게 오늘도 감사를 찾으며 하루를 보낸다. 주일 아침, 일찍부터 사택이 분주하다. 화재 후 사택이 임시 예배 처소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인데 성도를 맞을 준비로 사택 청소와 함께 신경을 쓰는 것은 아들 주찬이를 꽃단장시켜 자리를 옮기는 것이다.
주찬이는 여기서 예배 드려? 알았지?
예배 처소는 달라졌지만 주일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자세는 한결같다. 화재 사건으로 성도들의 마음이 흐트러질 수도 있으련만 그동안 단련된 믿음의 힘으로 준비된 마음으로 주님의 날을 지키고 예배 자리를 지키려는 성도들의 모습이 그저 감사할 뿐이다.
감사합니다.
마이크와 피아노 대신 작은 스피커와 휴대폰 반주로 예배가 시작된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예배 장소는 다르지만 성도들 마음속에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만은 뜨거운 예배 시간이다. 그리고 이기옥 목사 역시 늘 그랬던 것처럼 변하지 않는 복음을 선포한다.
교회가 이게 변질되는 그 과정 속에서는 가장 먼저 하는 소리가 그거예요. 목사님, 세상도 변하는데 이 세상에 맞추어서 우리가 살려면은 우리가 변해야 됩니다. 이런 소리를 많이 해요. 여러분, 그 소리에 넘어가지 마세요. 예, 우리는 세상이 아무리 변한다 할지라도 말씀은 결코 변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되지 세상의 흐름에 왜 우리가 그걸 끌려갑니까?
마지막 때를 오직 믿음으로 살아내는 성도들이 되길 이기옥 목사는 간절히 소망해 본다.
이 마지막 때 이러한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넘어지지 않고 실족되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배 후 성도들과 함께 전소된 예배당을 찾았다. 잿더미 위에 서 있으면서도 아직도 이 현실이 믿기지 않는데 지난 시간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만났던 소중한 기억을 떠올려 본다.
근데 그래도 이 앞쪽에는 성경책을 이렇게 했는데 그대로 그래도 흔적이 남아있는데 여기는 칸이 다 주저앉아 버렸네요. 계속 여기다 성경책 올려놓고 그냥 이 자리에 앉았었는데 주저앉아 버렸. 이렇게 그냥 교회가 불이 나고 그래서 아우 여기를 정말 와서 볼 그런 생각이 도저히 나지, 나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을 이제 오늘 이렇게 처음 와봤는데 너무 참혹하고 아우, 정말 가슴이 메입니다.
어, 이 공간이 참 힘이고 우리 이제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는 걸 항상 이제 저거 하다가 갑자기 없어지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그래서 아유 뭐라고 말할 수가 없네.
이 교회를 개척하면서 누구보다 많은 눈물을 뿌린 이기옥 목사의 심경은 오죽할까.
뭐 여기 처음에 와가지고 어, 여기에서 시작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매 어려울 때마다 여기 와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어, 그랬던 장소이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뭐 이것을 떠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만큼 그 시간 속에서 함께했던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더 지금 마음이 슬픈 것 같아요.
아직 교회를 재건할 계획조차 세울 수 없기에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로 구하는 성도들. 이곳에 일찍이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뜻이 분명 있을 것이기에 무너진 이 교회를 다시 세우시고 부흥의 통로로 쓰시길 온 맘 다해 믿음으로 구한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속히 이 모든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재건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는 모든 열정의 기도의 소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귀한 전을 통해서 퍼지게 하여 주시며 주의 모든 하나님의 영광이 이 전을 통해서 나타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어느 날 찬양 가운데서 기도하는데 제가 그때 여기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거든요. 뭔가 이곳에 오면 하나님이랑 제가 더 가까워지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이 자리에 나오고 싶었던 것 같아요.
다음 날 성도가정 심방길에 오른 이기옥 목사. 특히 이 가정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아내와는 달리 남편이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에 이 목사에게 늘 기도 제목이 되는 곳인데,
응?
예배를 위해 성도들이 하나둘 모이고
무속한 주만 보이도다매 우리 큰 상을 주시려는 것이니 고난을 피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아멘. 끝까지 견디라는 거예요. 아버지, 싸우게 하옵소서. 아멘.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담을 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따라 이기옥 목사의 기도는 더욱 간절하다.
주여. 아, 내가
말씀과 기도 속에서 끝까지 견디고 싸우라는 말씀을 남기고 이기옥 목사가 먼저 자리를 뜨는데, 이기옥 목사는 성도들 몰래 차 안에서 통증과 싸우고 있었다. 통증 속에서도 맡겨주신 성도들 생각뿐이다.
목회를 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성도가 아니라 자식으로 보이더라고요. 다 자식으로 보여. 그래가지고 자식이 뭘 잘못하면 뭘 잘못할까? 음, 문제가 있으면 뭐가 문제 있을까? 항상 되돌아보면서 생각하면서 다독이면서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뭐 때가 되어서 어, 주는지는 모르겠지만서도, 목회를 뭐 길게 하진 않았지만서도 그래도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어쨌든 간에 젊던 나이 먹었던 그 사람들하고 같이 비비면서 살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하나같이 자식 같은 모습이에요. 자식 같은 모습. 어.
그렇게 오직 영혼 구원과 복음을 위해 헌신하던 이기옥 목사. 촬영 삼 일 후 이기옥 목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고 그가 그토록 사랑했던 성도들이 끝까지 견디고 싸워 승리하는 모습을 천국에서 지켜볼 것이다.